흑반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 우리 동보감 흑반 형님들, 구독자 형님들, 심화방에서 찐반대장님께서 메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찐반대장님 어, 정말 열심히 어, 우리 흑우들의 반란 채널, 우리 탑 탑방에 있는 심화방 형들을 함께 어, 응원하면서 이렇게 의리 있게 동보감을 함께 헤쳐나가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형들 어, 실시간 방송도 참여하고 어, 전부 다 동보감 알리기에 함께 동참해 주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보다 이렇게 실천하는 형들이 모여있는 심화방입니다. 심화방은 찐반 대장님께서 운영해 나가십니다. 어, 찐반 대장님께서 직접 형들을 챙기고 운영해 나가면서 동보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심화방에 입장하시면 동의한다라는 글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심화 동의서는 형들 찐반의 심화방 오픈에 있습니다. 찐반의 심화방 오픈에 심화 동의서가 있습니다. 아, 충분히 동의된 자들끼리 함께 공부하는 방입니다.
흑우들의 반란 심화방 찐대장이 함께 밀고 있습니다.